자, 볼게요. He doesn't have friends. 그는 친구가 없어요. 뭐 할 친구? To talk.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. 나는 이야기를 한다 친구라면 I talk to friends니까 그 friends가 앞으로 가버리면 남아있는 이 to까지 같이 쓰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요런 거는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요런 거 조금 알아두시면 돼요. 그 다음 봐봐. I don't have pen. 연필 없어. To write. 쓸 펜이 아니고 나 I write with a pen. 연필이랑 같이 쓴다는 거니까 뒤에 뭐가 있어야 돼? With. 만약에 여기 a paper 이라고 쓰잖아요. a는 쓸 수 없으니까 미안. A piece of paper 이라고 하지. 그러면 쓸 paper니까 종이 위에 쓰는 거잖아. 그럼 어떻게 돼? To write 종이 위에 on. 그렇죠. Write on. 이렇게 들어가줘야 된다고요. 이거 전부 다 무슨 동사라고? 이 to 부정사에서 부정사 동사가 무슨 동사라고? 자동사. 아시겠죠? 이해되셨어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건 암기 필수입니다. 한번 볼게요. 앉을 의자. 읽어봐봐. 어떻게 해야 되겠어? To sit on.
Sit on.
위에 앉다니까. 그 다음에 돌볼 고양이. Take care of. To take care of. 가지고 같이 쓸 펜. To write with. 위에 쓸 거. To write on. 같이 논다. I, I play friends라고 안 하잖아. I play with my friends라고 하니까 play with. 말할 누구? Talk to. 머무르다. <clears throat> Stay in. 자다. Sleep in. 그 방 안에서 자는 거고 살 집이니까 live in. 침대 위에서 자는 거니까 sleep on. 이렇게 써줘야 돼요. 그럼 봐봐요. 여기 나오는 to부정사 다 무슨 용법이에요? 무슨 용법입니까?
그, 그, 형, 형용사.
그렇지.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전부 다 누구 꾸며주는 거야? 명사 꾸며주는 거니까. 이거 다 뒤에 나오는 거 형용사적 용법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체크 보자. There are many benches to sit on at the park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 이 번. There is nothing to
To read on. To read on.
read
아니고.
읽을 거. To read. 끝. Read는 무엇을 읽다는 타동사라서 on이 필요 없어요. 알겠죠? 그 다음 Jake invited some friends to play with가 되겠죠.
Play.
됐습니까? 서준아, 이거 봐봐. 나는 책을 읽는다 할 때 어떻게 하는데? I read a book이지.
어,
그럼 여기서 read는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자동사야, 타동사야?
다, 다, 다.
타동사야. 그래서 굳이 뒤에 명, 이거 전치사 필요 있어, 없어? 없어. 알겠죠? 그거 잘 파악하시라고요. 여기서는 약간 그 좀 섞이는 문제로 넣은 겁니다. 자, 일 번이요. I really have no time to waste with. 맞을까요? 틀릴까요?
Waste가 무슨 뜻이야?
쓰레기.
낭비하다.
아, 난
틀렸죠. 그냥 to waste라고 써주시면 돼요. Waste 시간 혹은 돈이라고 해서 목적어를 그대로 가지고 오는 타동사예요. 그런 경우에는 굳이 전치사 필요 없어요. 그 다음 이 번 There is a piece of paper to write on. 맞아요? 틀려요? 맞아요. 그 다음 In Korea there are a lot of beautiful places to visit in. 틀려요. 그냥 어디를 방문하다 할 때 I visit 어디를 목적어로 가진 타동사입니다. 그럼 이거 뒤에 있는 거 필요 없어요. 그러면 여기에서 너네가 알아야 될 거는 뭐와 뭐에 대한 개념, 자동사 대 타동사 개념을 아셔야겠죠. 그쵸? 그럼 난 이걸 자동사가 뭔지 타동사가 뭔지는 몰라. 선생님이 뭐 목적어가 오는 건 타동사고 목적어가 없는 건 자동사라고 하는데 그럼 난 이거 자, 뭔지 잘 모르겠어요. 라고 얘기하는 거 너네가 단어를 외울 때 얘가 목적어로 갖고 오는 건지 그냥 쓰는 건지를 조금 정확하게 해주셔서 해야 되는 겁니다. 이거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되게 도움 많이 돼요. 단어 외울 때 너네 한 번씩 보면 단어장 이렇게 있으면 단어 여기 영어 단어 있으면 옆에 K 있으면 일, 이, 삼 있는데 항상 일 번만 동그라미 치더라고요. 여기에서 만약에 변화, 사실은 변화하다라는 동사인데 그냥 변화만 외워. 그럼 change 나오면 변화, 명사만 써. 어차피 시간 들여서 단어 외우는 건데 굳이 그럴 필요 있을까 없을까? 없어. 다 쭉 읽어주세요. 아시겠죠? 이게 자동, 이왕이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단어 하나로 명사로 쓸 수 있고 형용사로 쓸 수 있고 혹시 부사로 쓸 수 있는지 그런 거 한번 좀 보시라고요. 아시겠죠? 자, unit exercise 이거 한번 다 풀어주시고요. 그리고 당연히 선생님 unit exercise까지 끝나면 뭐도 해야 되는데
워크북.
워크북 하셔야 되겠죠? 자, 오늘 수업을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 시간 남는 대로 풀어요. 수고들 했어요.